중사님 힘내세요. 오늘 드디어 전설의 공중제비 3회 전판 중사 다이빙을 볼 수 있는 건가요?
얘 이리 와봐.
나요, 레미, 모모, 나야, 나라고, 하나라고. 하나, 하나, 오 하나. 너도 고마워.
당신만 내 말을 안 듣는 거냐고요! 좋아요. 열받아서 그만 갈래요. 학교도 안 가요.
아, 그래, 마음대로 해.
해요? 당신이 해요.
난 싫다.
해요.
찐득이가 따로 없군.
로즈마리 어디 가요? 로즈마리라고 했나요? 그게 누군지 모르겠는데요. 미안하지만 난 플레민저 공작님의 손녀. 나저 플레민저예요. 이런 일은 상상도 못했겠지? 넌 너무 착해.
보다보다 거짓말이 잘 통하는데. 근데 진짜 뚝딱 요술방망이를 보여달라고 하면 어쩌지? 에이, 나 몰라. 그때 또 거짓말하지 마. 좋아, 이리죠. 가자! 이번 달에 연주물 말고도 아직 단편 한 권이 더 남았거든. 쉬고 있을 시간이 없다고.
아니야.
아니면 좋겠지. <laughs> 사슴 아저씨, 크리스 언니. 이상하다. 다들 어디로 간 거지? 뭐야, 그런 거였어요? <laughs> 그럼 초롱님, 이 방 절대로 들여다보지 않을게요. 다들 초롱이 놀라게 해주려고 애쓰고 있는데 이쪽 생활에도 많이 익숙해졌고 넓은 저택을 탐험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즐거워.
아주 잘 지내고 있어.
처음에 왔을 땐 다시 정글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지금은 그런 생각도 사라진 지 오래야. 동아리 활동을 하고 싶기는 한데 난 대체 뭘 하면 좋을까?
땅굴을 파자 이거죠? 저 때문에 땀을 많이 흘려서요.
나는 누구야?
어? 사부님! 노시씨, 네가 운전해! 알았다!
밀구나!
어디니? 대체 무슨 일이야?
나 좀 구해줘, 은혜야. 사방이 온통 꽃밭이고 나 아무래도 다른 세계로 와버린 것 같아. 제발 나 어떻게 좀 해줘.
저승
때문이야. 틀림없어.
저승네?
은혜야, 지금 당장 학교 컴퓨터실에 가봐줘. 실은 나 아까 거기 컴퓨터에서 아주 잠깐이지만 저승넷의 입구를 봤었거든.
이봐요, 정신 차려요. 괜찮아요? 행복한 세상이라는 아파트예요. 옆방에 노처녀 만화가 누나랑 같이 살고 있는 애완주예요. 이름은 쪼롱이라고 하고요.
내일은 날씨가
맑을 거라더구나. 그리고 드문 일이 일어났을 때 비가 온다고 하는 건 다 미신이란다.
응! 어제 먹은 찹쌀떡이 얼마나 맛있었는지 몰라. 나중에 달에 사는 도끼를 만나면 고맙다고 그럴 거다.
뭐?
종이학 1000마리를 접어준다고? 정말 고마워. 그럼 나도 접는 거 도울게.
최고야. 푸른 하늘, 하얀 물살, 호화로운 요트, 그리고 또 별장에서 보내게 될 단 둘만의 시간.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걸까? 혹시 앞으로 굉장히 불행한 일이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닐까?